치매를 30% 줄여주는 무료 주사, 당신이 피해온 대상포진 생백신의 충격적 반전. 그냥 몸에 물이 오는 병 정도로만 알고 계셨죠? 그런데 이 백신이 단순한 피부 질환 예방을 넘어 치매 발병 진행 사망까지 막아준다고? 스탠퍼드대가 28만 명의 79세 노인을 9년간 추적한 초대형 연구 결과 백신 한 방이 치매 위험을 20 깎아버렸습니다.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이미 치매 진단받은 환자의 사망률까지 30 낮췄다니 이건 사실상 치매 생존 주사 수준입니다. 특히 여성에게 효과가 더 확실해 젠더 맞춤형 예방의 새로운 표준이 될 수 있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. 그런데 아직 정확한 작용 메커니즘은 미지수입니다. 면역을 깨우는 건지 잠든 바이러스를 다시 재울 건지 연구진도 대규모 임상을 외치고 있죠. 결국 우리에게 주어진 건 기회입니다. 무료로 맞을 수 있는 백신 하나로 치매를 20% 늦추고 삶을 30% 늘릴 수 있다면 당신은 오늘 바로 병원 예약할 건가요? 아니면 나중에라고 미룰 건가요? 그리고 치매 걱정 없는 미래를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구독 알림 누르는 거 잊지 마세요. VitaDay News.